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어, 이렇게 커다란 신발장이 어, 일 층에도 있고 또 조금 위에인 이 층에도 이렇게 있네요. 멋진 아가씨가 결혼하게 돼서 중도 퇴실한 원룸인데 빈 방에서 신혼 느낌이 좀 들어요. 세면장에 이런 유리 칸막이만 있는 집만 찾으신 분도 계셨는데요. 바로 이런 형태입니다. 결혼에 경사를 맞이한 운수 좋은 집이라고 소개해 달라고 하는데요. 음, 뭔가 기분 전환이 필요한 방을 찾는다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엘리베이터나 씨씨티비는 기본적으로 있고요. 경비실까지 있어서 치안도 최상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룸의 삼 대 핵심 옵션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냉장고는 황토색 표지가 냉장고입니다. 이 원룸의 단점을 찾아본다면 바로 이 창문이 옆 빌딩과 이 미터 정도로 인접해서 채광이 좀 떨어집니다. 빌트인으로 된 대형 수납 공간인데요. 아직 앞에 사신 분의 그 짐이 좀 남아 있는데 곧 다 가져갈 그런 예정에 있습니다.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 No stranger to pain. It's never ending. It's only something I can't forget. My heart won't let it rest, but you keep on forgiving. Admit that I'm afraid. If I let go of this pain, am I complicitly betrayed? There's no air left to breathe. I'm drowning.